이런 겁니다. 계엄령 이후 집값은 이렇습니다. 이런 이야기인데, 자, 월요일 날 깜짝 발표가 있었죠. 그리고 이제 많이 불안해했었는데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 그런 걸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파트는 망고쌤.
자, 일단 긴박했던 6시간 있었죠. 뭐 말 많았죠. 말 많았는데 일단 이런 일이 생기면 우리가 영향에 대해서 궁금하잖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뭘 봐야 된다고요? 비트코인 시세를 보면 되죠. 1억 3천만 원 하다가 8,800까지 순간적으로 떨어집니다. 이런 그래프 진짜 보기 힘든데 1억 3천 여기서 있다가 갑자기 8,800만 원에 거래가 한번 되고 순식간에 다시 원래대로 돌아갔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거 환율인데, 환율도 이제 발표하면서 이게 튀어가지고 1,400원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옛날보다는 조금 높지만 안정된 상태로 가고 있다. 그러니까 심리적으로는 영향을 많이 줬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우리는 일을 해야 되고 집도 필요하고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빠르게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뭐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잘 아시겠지만 막 치고받고 정치인들끼리 싸우고 난리도 아니겠죠. 우리 한번 해봤잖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집값 분위기는 어떻게 되고 있냐, 뭐 이런 이야기인 거죠. 집값 분위기 뭐 제가 떠봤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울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빨간색입니다. 상승률이 조금 낮아졌긴 했지만 여전히 올라가고 있다. 이런 분위기. 근데 이제 여기 강동구가 약간 푸르스름하게 보이고, 이게 노도강, 금강구 주변이 색깔이 좀 많이 연해지긴 했는데 여전히 강남구 혼자 독야청청하고 있다. 강남구를 중심으로 보면 이제 주변이 이제 빨그스름하죠. 그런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사실은 이 데이터는 이제 월요일 기준 데이터니까 계엄령 발표하기 직전 데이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계엄령 전에는 이런 분위기였다. 자, 그리고 이제 실거래 가격은 이렇습니다. 9월 달에는 100.4%. 이게 이제 뭘 의미하느냐면 지난달에 거래되었던 아파트가 이번 달에도 거래가 된 경우에 지난달보다 몇 퍼센트 높게 거래가 됐느냐, 요걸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9월에는 8월에 대비해서 0.4% 올라서 거래가 됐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게 지금 실거래 데이터를 전부 다 가공해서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실거래 기준 아파트. 자, 서울입니다. 0.4%면 많이 안 오른 것 같은데 7월, 8월 불 붙었을 때도 1% 안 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0.4가 적은 게 아니다. 이런 이야기죠. 9월에도 그랬다. 자, 10월에는 0.2% 올랐다. 12월 실거래 데이터도 전부 집계가 되었기 때문에 0.2% 오른 것으로 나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 실거래 지수는 저랑 산정하는 방식이 조금 달라요. 거래가 있으면 그거 기준으로 하는 거고, 제가 지금 보는 것은 지난달에 거래되었던 평형이 이번 달에도 거래됐다면 비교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래가 적어지면 숫자가 좀 적어지고 거래가 많아지면 숫자가 좀 많아지는 특징이 있는데 거의 비슷합니다.
9월 실거래 지수가 0.01% 마이너스로 나왔으니까 10월도 아마 그 비슷한 수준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11월 데이터가 아직 많이 집계는 안 됐지만 뭐 반 이상 됐을 거라고 보고 100.6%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건 뭐냐면 10월이 바닥이었던 것 같다 이런 이야기인데, 거래량이나 이런 걸 보면은 9월 말 10월 초가 바닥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10월이 거래량이 많이 줄었다고 하지만 4,000건 정도 됐고 11월은 10월하고 비슷하거나 조금 더 많은 수준으로 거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회복 국면에 있었다. 계엄령 발표 전까지는 그렇다라는 겁니다. 심리는 어떻게 되고 있느냐. 심리가 되게 중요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엄령 발표 직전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심리는 많이 내려오긴 했지만 여전히 여기 추세를 벗어나지 않고 있다라는 거고요. 요 범위 내에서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요거 바닥을 찍고 이렇게 올라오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게 좀 보기가 힘드신가 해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 캔들 차트인데 부동산에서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자, 보시면 빨간색은 이제 떨어진 거고 초록색은 올라간 거예요. 심리가 서울 심리인데 급등할 때는 이렇게 출렁임이 커요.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런데 2021년 9월 이후에 이제 떨어질 때는 이렇게 떨어지고 살짝 반등하는 듯 하더니 다시 떨어지고, 자, 보시면 봉이 있잖아요. 빨간색이면 내리는 건데 쭉 내리다가 쭉 내리다가 점점 점점 내리는 폭이 줄면 피벗이 되는 거예요. 피벗. 자, 그리고 이제 오르다가 또 다시 피벗 일어나고 밑으로 내려가고 오르다가 밑으로 내려가고 이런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심리가 떨어지고 있잖아요. 심리가 떨어지다 지금 어때요? 길이가 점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곧 피벗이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12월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지금까지 데이터는 계엄령 발표 직전의 데이터고, 계엄령이 월요일 발표됐는데 월요일부터 화, 수, 목, 금 4일 지났잖아요. 그러면 4일 동안의 변화는 어떻게 됐는지는 다음 주 월요일 정도는 돼야지 데이터가 나올 건데, 그 전에 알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것부터 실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집중해서 들으시면 됩니다. 이제 매물은 어제 계엄령이 났으면은 오늘부터 집을 내놔야 되나? 그리고 늘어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2024년 12월 6일 오늘 금요일인데 금요일 기준으로 매물이 얼마나 늘어났는지를 보면 되겠죠. 그래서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보세요. 12월 6일 데이터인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요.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어제랑 비교하면 안 돼요. 일주일 전이랑 비교해야 돼요. 자, 무슨 소리냐면 경제성장률 같은 것도 보면은 전년 동기 대비 이렇게 비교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매물이라는 게 요일별로 변동성이 심합니다. 요걸 아는 사람이 별로 안 계신데 요일별로 변동성이 심하다. 그래서 이전 날이랑 비교하면 안 된다. 그러면 일주일 전이랑 비교해야 된다. 전주 대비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 지난주 금요일에 파란색으로 하는 거는 줄었다는 겁니다. 89,416건이었는데 지난주 대비 595건이 매매는 줄었다. 매매 매물은. 그리고 전세도 줄었고 월세는 늘었다. 총 매물수도 줄었다. 이런 겁니다. 오히려 매물수가 줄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실제로 사람들이 계엄령에 쫄아가지고 매물을 막 내놓거나 그런 신호는 안 보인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야, 지난주에는 아무 이야기가 없었고 이번 주에는 무슨 이야기가 있어서 그렇긴 한데 이거를 지난주 금요일이랑 비교하는 게 맞나 이런 말씀을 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매물 데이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처음 제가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여러분 보면 이게 요일별로 매물이 다르다는 거 아세요? 요일별로? 이게 부동산에서 등록하는 기 때문에 부동산에서 거래하는 습관에 따라서 요일별로 매물이 늘었다 줄었다 그러거든요. 이게 신기하게도 있잖아요. 자, 화요일 볼게요. 화요일. 여기는 최근 한 달 동안 화요일인데 화요일은 매매 매물이 전부 다 빨간색이니까 늘었다는 거예요. 화요일은. 수요일도 보시면 최근 11월 1일부터 지금까지 수요일마다 매물이 빨간색이잖아요. 늘었다는 거예요. 매매 매물이. 자, 목요일은 어때요? 매물이 다 줄었어요. 금요일은 어떤 날은 늘었고 어떤 주는 줄었어요. 자, 토요일은 대부분 매물이 늘었어요. 자, 일요일은 대부분 매물이 줄었어요. 월요일도 대부분 매물이 줄었어요. 자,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으냐면은 주말에 주로 계약을 많이 하기 때문에 부동산에서는 주말에 매물을 많이 올립니다. 그래야 손님들이 많이 찾아오시니까. 그리고 지난주에 거래됐던 것 중에 우리도 저 부동산이랑 같이 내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둘 다 올려놨단 말이야. 그래서 확인해 봤더니 저쪽에 거래가 됐대. 그러면 이거는 이제 치웁니다. 그래서 이게 습성이 뭐냐면 토요일 날은 매물이 많고 토요일에 거래가 되면 일요일에 매물 내리고 그 다음에 월요일, 화요일에도 계속 매물이 줄어든다는 거지. 그래서 제가 뭐냐면 매물을 이야기할 때는 지난주 대비로 이렇게 비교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요일마다 특징이 있는 거죠. 근데 금요일은 애매하다는 거죠. 이번 주 매물 개수랑 지난주 매물 개수랑 비교하는 게 맞냐 안 맞나를 확인해 보고 싶은데 금요일만 유독 반반이더라 이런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게 뭐냐면 그러면 이번 주 금요일은 지난주 금요일 대비해서 얼마나 줄었는지를 보면 되잖아요. 이번 주 금요일은 지난주 금요일 대비 3.09% 감소했다. 지난주 금요일은 지지난주 금요일 대비해서 1.66% 매물이 감소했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으냐면 이번 주 금요일은 다른 주들에 비해서 좀 많이 매물이 감소했더라 이런 이야기죠. 그게 무슨 이야기예요?
계엄령을 선포하거나 말거나 매물이 관계없이 많이 줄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잖아요. 사람들이 불안하다 그러면은 매물을 갑자기 많이 내놔야 되는 건데 그런 기미는 안 보이고 있고 오히려 매물이 줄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매물이 줄어서 수요가 없다 이런 이야기는 맞지 않다고 말씀드리는 게, 매물이 늘어나도 가격이 오를 수 있고 매물이 줄어들어도 가격이 <laughs> 오를 수 있고 매물이 늘어나도 가격이 내릴 수 있고 매물이 줄어도 가격이 내릴 수 있다. 오히려 매물이 늘어날 때 가격이 오르고 매물이 줄어들 때 가격이 내리는 현상이 오히려 더 많더라. 그런 이야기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쨌거나 지금 계엄이랑 관계없이 매물이 오히려 줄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뭐예요? 올려놨던 매물을 호가를 많이 낮춰가지고 팔 거 아닙니까? 쫄리면. 그러면 그래서 실제로 호가를 많이 낮추고 있냐? 호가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는 오히려 더 많이 내렸고 이번 주는 월요일 대비는 지난주보다 조금 덜 내렸더라. 오히려 이런 거다. 매물도 호가도 당장 데이터, 5일치 데이터를 보면은 큰 변화가 없고 오히려 긍정적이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계엄령은 지금까지는 부동산 시장에 아무 영향이 없었다. 이런 거죠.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자, 이런 와중에 올림픽 파크 포레온이 곧 입주를 시작합니다. 11월 27일부터 입주한다고 했는데 실제 그건 아닌 것 같고요. 12월 중순부터 입주를 한다고 합니다. 이런 와중에 입주를 하니까, 그리고 전세 물량이 쏟아지니까 매매는 몰라도 전세는 힘들 것이다. 그렇게 예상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실제로 그런지를 한번 제가 확인해 봤습니다. 지금 전세가 2931개가 있어요. 이 중복 제거한 거예요. 자, 보니까 총 세대수가 12,032세대다. 임대는 1046세대고 조합원은 6181세대, 보류지 19세대 이번에 나왔죠. 그리고 일반 분양이 4786세대입니다. 그런데 제가 실제로 전화를 해서 전세가 많이 나와 있는지 확인해 보니까 놀랍게도 조합원 물건 중에 입주할 수 있는 게 3개밖에 없다. 또는 전체 통틀어서 괜찮은 물량이 3개밖에 없다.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들어갈 수 있는 것 중에 보면 조합원 건데 저층 이런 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제가 물어봤어요. 곧 쏟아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부동산에서 하시는 이야기가 이거죠. 조합에서 확인해 보니까 조합원이 85%가 입주한다고 했다고 합니다. 85%가. 그러면 이 조합원 분량의 15%인 927세대가 전세 매물로 나왔거나 나올 예정이다 라는 거고, 일반 분양이 4786세대였는데 이게 전부 나올 수 있잖아요. 하지만 올림픽 파크 포레온은 일반 분양이 실거주 의무가 3년 유예됐고 3년 뒤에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반 분양 받으신 분들은 3년 뒤에 들어오시거나 아니면 미리 들어오신다는 거죠. 그러면 맥스로 보면은 5713세대가 전세 물량으로 나올 수 있고 일반 분양 받으신 분들이 자기들이 들어와 버리면 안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몇 세대나 나온지는 정확히 알 수 없는데 생각보다 많이 입주를 하시는 것 같다, 이런 이야기인 거예요. 그래서 놀랍게도 한 두어 군데 전화해봤는데 전세 물건이라고 괜찮아 보이는 게 두세 개밖에 없더라, 이런 이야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전세가 안 빠지더라. 그리고 실제로 3월 달부터 쫄아가지고 미리 계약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매물이 거의 다 빠졌다, 이렇게 설명을 하시는데 물론 지나봐야 알겠지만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저는 이제 이렇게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봤습니다. 자, 뭐냐면 이 큰 호수가 있는데 큰 호수에 돌을 하나 던졌는데 그 돌 이름이 계엄령이야. 그래서 계엄령이라는 돌을 던지니까 이 호수가 물이 팍 튀면서 사람들이 어? 저게 뭐야 하고 쳐다보게 되죠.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 시간이 조금만 지나니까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돌아가더라, 이런 이야기죠. 부동산 시장이라는 이 어마어마하게 큰 호수에 그냥 작은 돌 하나 던진 것 같았다, 이런 이야기죠. 여기에 호수에 있는 물이 썰물처럼 수문을 열어서 빠져나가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환율이 튀고 우리나라 돈 가치가 확 떨어지지 않는 이상 부동산 시장에는 크게 영향이 없겠다. 해외로 돈이 빠져나가면 금리를 올리겠죠. 금리를 올리면 대출금리가 올라갈 거고, 대출금리가 올라가면 전세부터 빠지고 매매 빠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락의 메커니즘이 작동하는 건데 환율이 되게 안정적으로 가고 있다. 이런 거 보면은 큰 영향이 없다, 이런 이야기입니다.